오늘 아스널은 리그 11라운드 루턴타운을 상대하게 되었어. 현재 아스널은 모두 알다시피 26점 승점으로 1등이고 우리가 오늘 상대한 루턴타운은 7승 1무 2패로 엄청 좋은 성적이네. 순위 현재 3위에 기록되어 있어. 만만치 않겠는데? 루턴타운의 베스트 11을 한번 볼게. 타이트총 저 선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있었던 네덜란드 출신의 윙어로 알고 있고, 바클리 저 선수는 첼시에서 있었던 잉글랜드 출신의 미드필더, 로콩가 저 선수는 현재 아스널에서 임대를 간 벨기에 출신의 미드필더고, 테덴맹기 저 선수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유스로 알고 있어. 센터백. 거기다가 저 안드로스 타운젠드 선수도 지금 얼굴이 없잖아? 조사해보니까 그 토트넘에 있었던 윙어, 그 잉글랜드 출신의 윙어 타운젠드가 맞아. 조심해야겠어. 아스널의 베스트 11은 지난 셰필드 유나이티드전과 조금 변경을 하기로 했어. 미에이치를 시오 월콧과 교체하고 사노고를, 시오 월콧의 최근의 움직임이 좋았거든. 사노고는 벤트너와 교체를 해주고, 반페르시를 사미르 나스리와 교체를 해주고, 젠킨슨을 사냐와 교체를 해주기로 했어. 체력적인 부담이 좀 많았고 조금 내 생각에는 힘들어 보이거나 좀 활약이 좀 주춤했던 것 같은 선수들을 휴식을 줬어. 그럼 가보자고. 아스널. 포돌스키, 포돌스키, 포돌스키. 저쪽 팀 골키퍼가 각을 잘 좁혔어. 근데 아쉬웠던 것도 사실이야. 물론 슬라이더인가? 반페르시가 밀어주고 월콧 때려! 아우. 그러나 반페르시가 오른발로 여기 저 골 넣었어. 오, 최근 반페르시 폼 좋은데? 클리시가 놓쳤고 슈팅각까지 만들어냈어. 베르말렌 앞에서. 그러나 슈팅이 잘 안 맞았어. 전반전은 1대0으로 반페르시 선수의 골로 앞서가게 되었어. 후반전도 이대로 가볼 거야. 가보자. 송이 밀어주고 벤트너 잡고 다시 송한테 밀어주고 오른발 쾅. 송 두 경기 연속골. 무회전인데?
테덴 맹기가 달려오는 벤트너에게 찍었어요. 벤트너 가운데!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다시 한번 볼까요? 가감하게 중앙
골키퍼가 골문을 꽉 채우고 있는 느낌일 텐데 잘 선택했습니다.
3대0. 오늘 다득점이네요. 후반 67분이고 3대0으로 루턴타운의 원정 경기에서 대승을 거두고 있기 때문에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를 해주기로 했어. 사미르 나스리를 포돌스키와 교체, 잭 윌셔 대신에 파브레가스를 투입, 알렉상드르 송 대신에 후보 자원에 들어갈 수 있는 선수가 없어. 이대로 가자.
자, 감독이 두 명의 선수를 바꿔줍니다.
네, 승부수를 두네요.
루턴타운과의 원정 경기에서 아스널은 3대0으로 대승을 거뒀어.
Good job.
그냥 할 말이 없어. 너무 기분이 좋다. 상위권에 있는 다른 팀을 상대로 이렇게 이겼다는 거 그냥 너무 잘해줬다. 이거밖에 없어. 아스널은 9승 2무로 다음 경기만 이기면 제일 먼저 10승 고지에 도착할 수 있는 팀이 되었어. 승점 29점, 단독 1등이고 2등 번리와는 6점 차야. 선수들의 골 기록을 한번 보면 야야 사노고와 수비형 미드필더를 보고 있는 알렉상드르 송이 니콜라스 벤트너까지 득점 4점이 3명이나 돼. 좀 더 많은 골을 터뜨리기 바라는 것도 사실이지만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여러 선수가 골을 많이 터뜨려준다는 것만 해도 나는 너무 좋은 것 같아. 송은 근데 공격수야? 도움 부문은 사미르 나스리와 미야이치류가 3개씩 팀 내에서 가장 많아. 포돌스키가 2개로 뒤쫓고 있고. 뭐 할 말은 그냥 다들 잘해줬다는 거 고맙다. 다음 경기 준비 잘하자. 항상 경계심은 가져야 돼. 우리가 언제 꼬꾸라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상 끝! 화이팅! 셔터 내려!